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포르자 모터스포츠7 10월 멀티 1주차 경기 오늘 선수로 패드로 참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여기서
두바이입니다. 두바이 14바퀴 달리겠습니다. 300경기.
아까는 그냥
맞아요?
바로 시작하죠.
맞아요.
왜 이렇게 다르게 느껴지지?
아, 매우 위험한 코너.
계속 퉁퉁 치죠.
선수님 돌았고요.
아, 죄송합니다. 서실 줄 몰랐어요. 죄송합니다.
쫄보 메타.
이야, 이걸 로방으로 보내드릴게요.
와, 선수님 안 부딪히게 딱 들어오시는 게 하나 느끼겠습니다. 들어와서.
이거 계속 들어와. 어야 씨.
연습을 다들 안 하셨군, 역시.
아, 힘들구만.
아이고.
오늘도 중위권을 목표로 갑시다. top 10 가면 오늘 진짜 잘한 거다. 오늘 목표는 top 10. 운 좋으면 top 10 갈 것 같은데.
어이구야. 먼저 가시죠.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네, 먼저 가세요. 이 정도 갖고는 차가 그렇게 부서지는 것 같지 않네요.
네네. 그냥 캐리 받은
안 돼.
아이고. 레이싱 게임이지, 공포 게임이지.
여러분 모르시겠지만 이건 공포 게임입니다.
아, 이거 잘 뺐다, 나름. 나름 잘 뺐다.
아이고,
아, 막코너가 어려워요, 진짜.
오, 신장이 엄청 빠른데요?
아우, 연습 안 한 티가 난다.
영국님 그러면 안 돼. 1등 해야지.
아이, 바라지도 않습니다. 나 지금 공부형님을 붙여줄까 말까. 어차피 다음 주면은 이제 뭐 못 달리실 텐데. 이번에 좀 그냥 퍼드릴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왜 못 달리세요?
아, 이제 필로 가시거든.
아,
안 돼.
상품 발송 후 택배사 영업일 3영업일 지나면 못 하는 거예요.
아, 힘들다, 패드. 패드로 하시는 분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없으면 휘리를 만들어서라도 오셔야 돼요.
타임에 한계가 있다. 암만 해도.
아, 여기서 브레이크 안 밟는구나.
혼자 달린다.
홀리 때하고 다르게 왜 이렇게 무서워?
충돌이 되니까요.
아, 뒤에서 압박 쩌네.
피트 위치 모르는데.
그 큰 코너 있죠, 마지막에.
예, 예.
거기 돌면 나와요.
좀 봐야겠네요, 유심히.
아, 계속
아, 여기 왜 이렇게 타이어 난장판이 됐어요? <laughs>
아, 한 대 잡기가 되게 힘든데요?
먼저 터드릴게, 그냥. 안 되겠어, 나.
아, 여기 있구나.
아, 앞차 따라가다가.
앞발로 되게 집어넣기 좋게 생겼어. 옆으로, 옆치기 해가지고.
아, 우부형님이 아니라 911님이었구나. 그러면 안 터졌는데. 에이씨.
<laughs> 비슷한 색깔로 위장해.
아, 시검해갖고.
아, 안 들어가네, 씨.
전륜치고 확실히 코너링이 좋긴 좋다.
왠지 내가 하루 종일 정신이 놓고 있는 것 같아.
이거 의문 비트인 한 번 있는 거죠?
네.
네.
예.
속도 줄인 다음에 들어가야 돼요? 아니면은 그냥 확 들어가야 돼요?
그냥 들어가면 돼요.
그냥 확 들어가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아, 줄여서 들어가십시오.
<laughs>
아니다, 이 악마야.
아, 내 악마야.
아니, 영국님 맞는 말 했지.
와, 12등, 12등.
피트 안에 피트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놀라가지고.
겨우 한 대죠. 예.
맞아.
아, 이 패드가 어려워서. 아, 이 말도 안 하고 개빡게는데.
큰 그림을 그려가?
아, 여기서 따라잡히네.
아, 차 계속 부서진다. 겨우 한 대 잡았어.
아이고, 아이고, 씨, 막네. 계속 막네.
아, 여기서 추월 못하는데.
아, 나 진짜 휠로 하면, 저 휠로 하면 진짜 잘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까랑 뒤집힌 형국인데, 이거? 바로 붙였는데.
휠로 하면 엄청 잘하는데, 봉인이에요, 봉인. 봉인돼서 하는 거예요.
아하. 아, 틈이 안 나네.
아이씨.
오, 안 돼.
아니요. 휠로 안 해본 사람은 잘 못해요.
트.
아, 가버리지.
<laughs> 가버려.
호라에서 경험이 큰 가난이 되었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휠로 처음 하면 못해. 휠 패드 하시는 분들 휠 처음 잡으면 정 못해요. 안 해보면. 휠 사면 무조건 빠를 것 같죠?
아, 이 브레이크를 밟았나봐.
아니에요. 적응하는 시간이 있어요. 있어야 돼요.
아, 여기서 따라잡히네.
휠 있어도 초반에는 휠을 안 쓰게 될 수도 있어. 왜냐 기존에 뭐 패드나 뭐 키보드 쓰시는 분들은 그게 더 빠르니까 초반에 막 사서 휠만 계속 안 쓰게 될 수
왜 이래, 나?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있어요. 오히려.
못 살렸어. 아.
잘 가요.
적응하면 그다음부터 쉽죠. 예.
한번 멈추신 건 아니구나.
적응하기 전까지는 아예 안 하게 된다니까.
미끄러져, 이렇게, 천천인데. 사장은, 아유, 민서.
예, 봐봐. 저 블루인도 그렇고
포르자 언더스티어 스포츠 50만.
면허증 있는데요. 돈이 없어서 그러지.
아유, 그걸 밀리네.
아, 여기 계속 넘어가냐?
인을 내줘 버렸는데, 그치.
그래도 12등을 하겠는데? 앞차를 못 잡겠는데
아, 위험하다, 이거.
둘이 싸워라.
타임 차이가 많이 나서. 아, S자 왜 이렇게 빡세냐?
아, 폭죽 씨 왜 터져? 돈이 없죠.
저 안에 있어요, 안에 있어요.
싸워라, 싸워라, 싸워라.
뒤에서 싸우는 친구들.
아, 빌런 되셨어 오늘 영국님.
싸워라. 아, 난 지금 죽었어. 뒤에 오구쟁님 앞에 막 누구 하는 좀 해줘야 될 거 아니야.
후루치님 방송 보고 계실까?
근데 휠은 한 한 달 하면 아니 보름?
아, 망했다, 망했다,
이 정도면 적응해요. 처음에 좀 이질감이 좀 생겨.
후루치님 보고 싶어요. 돌아오세요.
먼저 가, 먼저 가.
어떻게 달릴지 그 감이 좀 생소하긴 해서 그 이질감은 있어요.
나 좀 나중에. 안 되겠어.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좀 착각을 하는 게, 패드 유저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아, 휠 있으면 내가 이 정도는 하겠지. 아니야. 적응해야 돼요. 적응 시간이 필요합니다.
진짜 어시스트 안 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네.
그걸 못 버티고 이제 휠 다시 파는 사람도 많아요, 사실. 휠만 있으면 진짜 와, 실력이 와 올라갈 것 같은데 오히려 패드로 익숙하신 분들은 더 느려요, 처음에.
근데 이 맵도 재밌지 않아요?
재밌죠.
차근차근 하면 이제
재밌죠.
처음 데모 때 뭐 이딴 맵이 다 있나 싶었어요.
세밀하게 발도 이제 살아나고, 왜냐면 이제 그 발이 이제 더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 포르쉐로 돌아, 처음에?
네.
RS가 얘는 코스보다 GT6 RS가 문제였죠, 초반에.
아니,
미친 거지. 그 차로 이거를 돌라고 데모를 해놨더니.
실차는 풀 브레이킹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감이 익히는데 시간이 걸린다니까.
근데 그 데모에서 안 미끌려요. 본편하고 틀려요.
그러니까 풀 브레이킹하고 전부 다 이제 반 브레이킹 막 이렇게 약하게 밟잖아요. 살짝 발만 얹잖아요. 이거 발만 얹으면 브레이크 안 서요. 그러니까 풀 브레이킹 막 밟고 그래야 되거든요.
자, 이제 내 앞에 추격을 잡으러 가자.
오히려 더 이질감을 느낄 수도 있어.
하던님이야 혹시?
근데 그거는 좀 이제 그건 약간 좀 케이바케이긴 한데 대체적으로 운전 경험이 많으시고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
제 앞에 계신데 너무 멀리 계신다.
나 드리프트만 한번 가보겠어요.
이질감 좀 많이 느껴요. 네.
아,
이거는 팩트입니다.
이끌어
이건 팩트니까 말씀드려요.
잠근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된 거지.
이 이제 적응을 해야 되니까.
아니에요.
그러지 마, 미끄러지지 마.
그러니까 게임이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접근을 하는 거라, 아, 이게 실차랑 좀 시뮬레이션이다 접근하는 그 마인드 차이일 수도 있어요.
아니, 왼쪽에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 이게.
<laughs> 여기가 언더 한 번 나면 둘 다 각 없어요.
약간 이거 휠 게임인 줄 알고 니드포 이런 거 생각해가지고 그냥 엑셀 밟고 코너 막 틀거든요.
side by side. 둘 다 미끄러지고.
엑셀 밟으면서 코너를 틀게 돼요.
아, 왜 이렇게 미끄러지지?
이제 그렇게 하면 이제 안 된다는 거지.
지역이 더워서 그런 거 아닐까요? 지면이 온도가 높아서.
맞아요. 온도도 있어요.
포르자에?
예,
네, 그렇지 않아도 경기장 설명에도 있어요.
어이구.
아이고, 얘기하다가.
어째 피트 들어가야 되겠다, 다음 랩에. 이번에 피트 들어가야 되겠다.
다만 그 온도가 북한처럼 명확하게 나오질 않아서.
여기는 포르자는 뭔가 연사는 상품인데 안 보여주는 게 되게 많아.
뭐 신비주의도 아니고 이거.
늘 이거까지 볼 필요 없어.
그쵸. 거치대 갈 때 고정이 잘 돼야죠.
아, 로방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 폭죽 씨 겁나 터지네. 바람에 한 대 앞차 좀 느리면 잡을 수 있겠는데.
핸디캡이에요 다음에? 6, 5?
예.
지금 백마커가?
459.
이야.
백마커네요.
이킴님 앞으로 가실래요?
아, 아니요. 지금 위치가 딱 좋은 것 같아. 아이고, 왜 운이님 왜 돌았다. 아이고.
살았어.
피피난 차가 있대요.
튜닝하기 또 바빠 죽겠는데 여기서 그것만 주고 있으면 똥쌀 것 같아.
아니, 구루자님이 만들어준다니까요?
그거 영국님이 만드는 게 아니고 구자님이 핸디캡 버전을 만들어 줄 거예요.
아, 만들어준다고?
죄송합니다.
네. 그만 좀 때려, 그만 좀. 그리고 진짜.
부원이가 영상을 일으켜서.
피트.
뭐야, 뭐야, 뭐야.
이게 술이야. 다른 분들은
나 12등, 12등. 야, 무조건 의무 피트가 있거든요. 아, 손에 땀난다.
가야겠다, 그냥.
뭐야, 나.
시간 똑같이 걸린 거니까.
아이고, 죽겠네.
그럴 생각 없었는데.
그거 신장님 좀 잡아줘봐.
응?
중고 시트 중고 같은 거 매물 많으니까 구해보세요.
아, 여기는 그냥 풀악셀로 그냥 그걸로 살리는구나. 너무 라인을 좁게 썼네.
그렇지. 도로가 넓으니까 굳이 in을 계속 할 이유가 없지. 어휴.
아, 빡세, 빡세.
아, 거지같이 달린다? 이게 뭐냐, 이게. 아,
수리하고 나왔더니 새로 태어난 기분.
<laughs> 타이어 많이 안 쓴 것 같은데, 많이 달았는데. 아,
뭐지, 양보해준 건가?
아, 진짜 쫄깃하다. 와.
아싸, 12등.
아이고, 죄송합니다. 살짝 쳐가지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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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140m. 여기는 미다로 나오네, 메다로. 거리가.
Oh my god. 샤도님 뒤에 계시네. 아, 불안해.
<laughs> 치지 않아요.
아, 꼭, 아니, 꼭 저희 둘이 좀 악연 같아요.
타임이 좀 좋죠, 확실하게. 근데 앞차는 저보다 빠르네요.
꼭 같이 가면 꼭 사고가 나더라고요.
멀어지네요.
아, 좀,
아, 해충을 당하신 경험이 있으신가 보시네요.
앞에 사고 좀 더 났으면 좋겠다.
아니, 좀 그런 게 있어요. 이제 사람마다 좀 불안한 분들이 계세요. 좀 뭔가 기운이 느껴진달까?
아, 그래서 저도 휠로 타면 나도
아, 도망가지 마, 그러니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닙니다.
좀 상위권에서 놀 수 있는데
우부장님 여기 있네? 어이구.
도망가실 테지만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쫓아갈 거예요.
아, 네.
갈 뻔했네.
아, 오밤중에 이런. 아,
타이어를 은근슬쩍 많이 썼구나.
좁혀지는데, 이거.
아, 계속 실수하네.
아, 트리플님한테 투자하러 가야 돼.
신장님 잘 타요. 아, 신장님 비슷하게 탈 수 있는데 조금 느리겠지만. 그렇구만. 실력을 보여줄 수가 없구만. 여러분 토요일에 오세요. 토요일에 F1에서 제 실력을 보여줄 수 있어요.
달았죠.
네, 히오스 잘하세요.
되게 많이 미끄러지네요 지금.
지금 갈 때 됐어요?
네, 갈을 때 됐어요.
아,
신장님보다 더 빨리는 못 타요. 거짓말을 하면 안 되니까. 신장님이 되게 빨라요. 신장님보다 더 빠르게 타기는 진짜 힘들고. 아, 신장님이 여유가 있게 탄다고? 저도 여유있게 타고 있는데요. 저도 여유있게 타고 있다고요. 여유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안전하게. 무리 안 하고. 랠리는 원래 그렇게 하는 거겠죠? 아, 그러니까 휠로 하면, 패드로 하면 지금 이제 못 따라가는데 휠로 하면
차단이 빠르시네요. 확실히 멀어지는데.
길이 좁으니까요.
이거 타이어가
타임으로 경쟁하는 거니까. 네, 시간차를 두고.
Telemetry 켜보면 돼요.
오, 되게 많이 미끄러지고.
이제 슬슬 타이어가 입질이 오는데? 아니, 방금 갈았는데 타이어.
저는 전랩에서 갈고 나왔고 타이어를.
아.
오!
아, 안 들어가네.
오! 아니, 여기서 회전하시면은 아이고.
인생을 retire 하면 끝이잖아요.
트리플님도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부러 어그로 끌려고 그런 거 아니야 지금? 어그로 말하는 것 같은데.
봐야겠다.
말도 안 되는.
죄송해요, 제가
랠리크로스라고 그런 방식이 있긴 해요.
박살나버렸네요.
랠리크로스라고 따로 그게 있어요.
좋아, 타이어 살아있어.
아, 그래도 다행이다. 다행이다.
금방 타고.
같이 달리는 거 4대나 이렇게 해가지고 4대나 6대까지 해서 같이 달리는 거 있어요. 오케이, 한 대.
오, 이거야.
백마포였죠?
아까보다 좀 낫다.
기분 냈어요. 기분 좀 내면 안 됩니까? 아, 앞에 보이잖아 근데. 200m 앞에. 랠리크로스 진짜 꼴찌가 1등으로 한 방에 드리프트 한 방에 들어오는 영상 그런 거 되게 많아요. 되게 짜릿한 영상 많아. 보통 몬스터 이런 경기가 많죠. 몬스터가 주최해서 하는 거, 아니면 레드불이나. 아, 나 스즈카 연습 안 했는데 어떡하지? 스즈카는 더 긴데, 스즈카는 더 어려운데. 여기는 그래도 아까 좀 타봐가지고 길이라도 좀 알고 있지. 한 대 피트? 나 11등? 오, 11등, 11등. 여러분, 제가 못하는 게 아니고 다른 분들이 잘하는 거예요. 저 패드로 해서 제가 못하는 거 맞아요. 힘드네. 패드로 하기 힘드네요. 왜 4단계 올라왔지? 3단이었는데. 아이고야, 4개월. Thank you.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큰 힘이 됩니다. 소소한 한 달의 기부나 여러분들이 정착할 수 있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그래서 약 20분 가량이 구독을 해주셔가지고 참 좋네요. 그룹 B는 어우, 그건 되게 어려운 거라서. 패드 휠로 하면 지금 2순위 아니죠. 알잖아. 휠로 하면 내가 휠로 하면 나도 신장님 근처 갔지. 알면서.
아, 박준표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저 선두권 top5 근처까지는 또 해볼만 하죠.
조심하세요.
솔직히 말해서.
아, 뭐야, 이거.
휠로 했으면 그래도.
아주 그냥 내가 없으니까 그냥.
아니, 신장님 휠이요, 휠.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스무치 아니야, 이거? <laughs>
아, 세상에.
여기 뭐 부러진 게 많네요.
이야, 공장만으로도 개새를 주네.
앞차가 멀어서.
그러니까요.
진짜 심심해 나를.
심심하구만, 심심해. 아이고야.
뒤차가 가깝다.
네.
굳이 그렇게까지 지적을 할 필요는 없답니다. 굳이 쿵이라고 안 해쳐도 돼요. 뒤차가 더 가까워서 열심히 튀어야 되겠는데. 역시 진짜 역시 두바이라 그런가? 돈이 많아.
아, 이게 더 빠르구나.
아, 간지러워.
이게 더 빨랐어.
아, 이거 모터스포츠인데?
이건 뭐 다들 너무
지금 최근에 나온 거는 호라이즌.
뭐 앞에 누가 조절을 해버려야지.
대회 있으니까 하는 거죠. 대회가 참 재밌네. 타이어?
아이고.
아, 나도 저기서 언제는 패드 고수가 되어서, 언젠가는 패드 고수가 되어서 저분들이랑 놀아야 되겠어. 아, 이거 노라부님 대회예요. 노라부님 대회. 10월
실장님 비슷하셨나?
네.
있었어요. 있었어요.
엄청 빠르시길래.
타이어가 지금 아직 새 겁니다.
그쵸. 옛날에 대회도, 옛날에 약간 그 랠리, 약간 랠리 크로스? 약간 그런 dirt 경기가 좀 거의 뭐 주류를 이뤘다 하더라고요.
아, 마지막 바퀴였네. 아, 도망가느라.
아, 백마커였구나.
액박으로, 액박 휠이 없어서요. 슬프니까 물어보지 마요.
아셨군요.
액박 휠이 없어서. T300은 액박에서 안 돌아가요.
아, 좋다, 5등. 아하. 아하.
아, 신장님 우승이네.
김님 그렇게 좋아하시면 다음 게임 1번 그리드 받아요.
아이, 그러지 마. 최선을 다해달라.
1번 그리드에서 다 이제 뒤에서
아니, 지금 맞잖아. 대충 봐봐. 베스트
한 번씩
뒤에서 다 사고라고.
지금 베스트 랩들 보면은 대부분
재밌게 달려야지.
PC도 돼.
qualify 보고 기록 보고
근데 저 액박으로 하니까요.
이상하다 싶으면 먼저 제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좀 뒷차
놔두니까 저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놔둬야지. 나는 이거 여기 순정에서 10을 더 낮춘다는데. 어우, 뭐야.
이거 뭐 오디오도
폭스바겐 버스 말하는 거예요?
열심히만 달리지.
이거 그 차 되게 안 좋은 게 에어컨이 없어. 그 차 그래서 극혐인 게 여름에 그래서 에어컨이 뭐가 없어요. 그러니까 전자장비가 없어. 그래서
아저씨 그러면 저기 노라고님이랑 둘이서 중계나 해.
노라고님 영상에
이쁜데 편의성이 없다니까요. 네. 아, 예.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경기 신장님 우승을 했고요. 제가 59초, 제가 11등.
그러니까.
11등이고, 이렇게 해서 딱 중간 했네요, 중간. 딱 중간 하면서, 마무리가 될 듯 합니다.
아니, 욕도 좀 하고.
신장, 그 다음에 911킹님, 그 다음에 로망, 오브젝트, 잉글랜드김, 네, 우니, 소주, 크브프흐브님, 그리고 울트라 파파맨, 네, 포람팬님, 그 다음에 저, 네, 닌자님하고, 영스파파. 그래서 또 됐네요. 여기까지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제.